예수님께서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좋은 나무를 키우기 위해 농부는 열과 성의를 다합니다. 겨울철에 놀지 않습니다. 가지치기를 해주고 거름을 준비해서 넣어주고 겨울과 봄에 나무 주위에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좋은 나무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좋은 나무, 좋은 사람, 좋은 교회는 다 같은 원리입니다. 좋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은 향기입니다. 긍정적이고 무슨 일이든 적극적입니다. 좋은 사람을 보면 열매가 넘칩니다. 그 사람에게서 꿈을 보고 천국을 보고 희망을 얻습니다. 좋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누굽니까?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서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되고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은 다 변화가 될 것 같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그렇게 되지를 못했습니다. 좋은 나무가 있는가 하면 나쁜 나무가 있습니다. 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악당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따라가야 좋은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은 좋은 사람입니다. 그의 열매는 그 어느 것 하나 나쁜 것이 없어요. 전부가 선하고 아름다운 것뿐입니다. 못된 나무에는 나쁜 열매뿐입니다. 나무 자체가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영양분을 제대로 가지에 전달하지를 못해 잎사귀가 병들게 되고 열매가 제대로 열리지를 않는 것입니다. 보기만 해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쁜 열매는 어딘가에 썩어 있습니다. 보기도 흉측합니다. 좋은 나무는 보기에도 좋습니다. 나무가 척 보면 건실하고 잎이 푸르고 청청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은 나무가 되라고 했습니다. 같이 볼까요? 좋은 나무가 되라.
어떻게 하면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있습니까? 좋은 나무의 원리에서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열매를 많이 가지기를 원하면서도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나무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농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부지런한 농부를 만나면 좋은 나무가 만들어지게 되고 게으른 농부를 만나면 나쁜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면 먼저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그랬습니다. 신앙의 즐거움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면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좋은 신앙의 사람이 되는 첫 번째 비결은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농부는 무슨 일을 합니까? 놀지를 않고 나무를 위해 헌신합니다. 나무가 잘 자라도록 버팀목을 세워주고 쓸데없는 가지를 잘라주고 거름을 넣어주고 밤낮으로 관심을 가져다 줍니다. 농부의 사랑으로 좋은 나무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농부는 나무를 위하여 끊임없이 돌봐주고 희생하고 키우는 열과 성의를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부터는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를 정기적으로 하고 큐티 생활, 말씀 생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야 좋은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을 통하여 영적인 거름을 받습니다. 영적인 거름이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은혜를 받는다. 지금 은혜가 내리고 있는 겁니다. 농부에 의해서 좋은 나무로 장성한 나무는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합니다. 누가 기뻐합니까? 농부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그리스도인은 빛의 열매를 생산합니다. 의의 열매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9가지 성령의 열매들로 넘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열매들이 맺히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거룩과 성결의 모습의 영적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나라 좋은 기업을 보십시오. 끊임없이 성장하고 열매를 내지 않습니까? 부모의 사업을 물려받아 한두 세대 만에 망하는 기업이 있는가 하면 계속 번성하는 좋은 기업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은 끊임없이 개혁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사회로부터 외면을 받지 않습니다. 대전에서 조그마한 삼원식품을 운영하던 오정근 사장은 꿈을 만들기 위하여서 이름부터 바꾸었습니다. 해찬들. 여러분, 고추장, 된장, 쌈장 하면은 해찬들이 생각이 납니다. 멋집니다. 시장 점유율 1등입니다. 좋은 사람, 좋은 기업, 좋게 되는 것을 보십시오. 끊임없이 움직이고 도전하고 혁신을 일으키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도 이렇게 다듬어져 가는 것입니다. 인격이나 성품, 가치, 훈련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멋있는 좋은 사람으로 다듬어져 가는 겁니다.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의 차이는 좋은 나무는 계속 발전을 하지만은 나쁜 나무는 발전을 싫어하고 게으르고 나태합니다. 현실에 안주하려고 합니다. 좋은 성도가 처음부터 어디에 있습니까? 좋은 성도가 예수님의 손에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이라 실수의 사나이지만 그런 좋은 예수님 사람이 되어서 초대교회를 이끌고 노년에는 위로와 소망을 주는 자로 변했습니다. 그의 좋지 않은 성격은 베드로 전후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성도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한 사람이 동네에 좋지 않은 소문을 만들면 교회는 힘들어집니다. 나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맺지 않는 이유는 좋은 나무가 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갔을 때 베드로는 일찍이 멀찍이서 구경하다가 계집종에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좋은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나쁜 나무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좋은 성도가 되지 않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나의 열매를 잘 보면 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서 나타나는 나쁜 열매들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대로 두게 되면 나중에 죽게 되어 있습니다. 분재를 살리는 방법은 분재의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약을 발라줘야 됩니다. 이미 썩은 거는 나무가 가지가 안 됩니다. 빨리 보고 싹이 있는 그 순이 있는 것까지 계속 잘라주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르다 보게 되면은 이제 새파란 그런 거기 때가 납니다. 거기다가 약을 잘 발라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옆에서 가지가 새로 싹 나옵니다. 썩은 분재 놔두면은 분재 자체가 다 죽고 마는 거예요. 나무 전체에 번져가지고 나무가 죽는 거예요. 좋은 부모에게서 좋은 자녀가 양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원래 표현은 100년을 가는 교회입니다. 미래 100년을 가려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세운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같이 다음 세대 세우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세대의 이 트렌드는 문화, 감성, 공감. 젊은이 문화를 이해해야 됩니다. 저들은 솔직하고 숨김이 없습니다. 좋은 것은 좋다, 나쁜 것은 나쁘다 바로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어른들이 볼 때 버릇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들은 커피 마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이런 그냥 막커피 이런 커피가 아닙니다. 아주 연하고 부드럽고 향기나는 좋은 커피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커피집 구석에 있어도 그 집을 찾아갑니다. 좋은 차를 선호합니다. 젊은 사람들 좋은 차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외제차를 선호합니다. 좋은 차를 선호합니다. 이게 젊은이의 문화예요. 개인 취향이 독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착 달라붙는 청바지를 입어봤어요. 이거 입고 싶더라고요. 한때 몸에 하나 구해가지고 위아래 착 달라붙는 거 막 땡땡한 그런 청바지를 제가 한 몇 달 입어보았어요. 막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막 고등학교 졸업하니까 넥타이를 냈지만 넥타이도 매어보고 싶고 막 별의별 거 다 해보고 싶더라고. 그런데 그 청바지 오래 못 입더라고요. 불편해서. 몇 달 입다가 말았어요.
우리가 청년 문화, 청소년들, 우리 어린이들 이해해주고 품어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하고 문화가 다르다고 이 버릇없는 놈, 절대로 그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벌리버립니다. 뒷방 늙은이 취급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젊은이를 이해해주고 청소년을 이해해주고 과자라도 한 봉지 사주면은 very good, 최고라고 해요. 문화 감성과 공감의 두 가지를 잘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가 왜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들의 미래요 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교회 안에 청년을 위한 커피숍이 웬만한 교회는 커피숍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작은 도서관, 웹드라마 제작 등 영상을 이용한 콘텐츠를 만드는 교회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장 고신측에서는 부모와 함께하는 청장년 킹덤 스토리를 제작하고 자녀가 주일에 말씀을 배우기 전에 부모가 먼저 수요일에 교역자로부터 말씀을 배워서 구역, 셀, 목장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도가 예장 고신측에서 이렇게 아예 교단적 차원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신측은 어떤 데입니까? 꼬리타분한 데잖아요. 그러나 고신측이 변했습니다. 꼬리타분이나 하다는 안 되니까 모든 걸 다 벗어버리고 이제 저들이 먼저 앞장서기 시작을 한 거예요. 같은 말씀을 듣고 두 번, 두세 번 반복해서 듣고 나누고 가르치고 묵상하는 형태로 바뀌어지고 있는 겁니다. 고등학교 동아리를 통하여서 비기독교 학생이 참가하여 신앙을 가지게 된 비율이 7%나 됩니다. 상당히 놀라운 수치입니다. 학원 선교단체인 더 작은 재단 대표 오승환 씨인데 CN 컴리서치에서 의뢰해서 전국 고등학교 320명과 기독 동아리 가입한 고등학생 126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발표했습니다. 학생들이 기독 동아리에 참여한 이유에 대해서 기도하고 예배 때문에 참석했다는 거예요. 그게 27.8%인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찬양하고 worship 배우기 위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기 위해서 11%, 성경과 신앙을 배우고 싶어서 9.5%나 되었습니다. 기독 동아리 활동이 자신의 신앙 성장에 얼마나 도움이 된다고 느낄까 질문에 10명 중에 8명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기독 동아리 활동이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입시 부담이 큰 고등학교 3학년들에겐 동아리 역할이 중요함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안 믿는 그런 비신자 이런 학생들도 기독 동아리에 들어가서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찬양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좋은 나무 같은 교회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나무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고 떠났습니다. 왜 우리에게 좋은 나무가 되라고 했습니까? 좋은 나무가 안 되면 못된 나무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좌우의 두 강도는 그야말로 흉악한 자들이었습니다. 처음엔 똑같이 욕을 하다가 한 강도가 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기는 진짜 살인자지만은 보니까 예수님은 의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자기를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죄인에게 적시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너가 오늘 지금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은 순간 일어나는 것입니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에 나쁜 사람들인 못된 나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인을 보십시오. 물심판 받을 때 노아 시대 사람들 보십시오. 소돔 고모라 나쁜 사람들이 불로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왕정시대를 열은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기가 저지른 죄악을 알면서도 그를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자신이 나쁜 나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서도 인간이 한번 죄에 빠지게 되면 헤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 알고 있는데도 그 죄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이번 주간에도 그 교도소에 나와가지고 몇 달 만에 다방 그 여주인을 두 사람 죽인 사람 있잖아요. 끔찍합니다. 좋은 나무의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윗의 목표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쓴 것입니다. 예수님이 목표가 아닌 것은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목표가 아닌 것은 마귀가 어떻게 알고 시험하여 여러분들을 넘어뜨립니다. 이스라엘의 위기를 보면 흉년이 들 때가 아닙니다. 먹을 것이 부족할 때도 아닙니다. 나라를 잊어버릴 때도 아닙니다. 저들의 위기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잊어버리고 살 때 저들은 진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내가 좋은 나무가 되려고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 가정이 어떤 나무인가 잘 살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인가 저는 늘 살핍니다. 좋은 교회, 좋은 교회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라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나쁜 나무, 못된 나무의 한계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불에 지켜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좋은 나무가 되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한 좋은 교회가 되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닮은 좋은 나무가 될 것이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자주 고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의 영적인 영원한 롤모델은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자주 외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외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나무는 예수님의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나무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주반에 보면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 선교 건축 다음 세대 예물 작정 카드가 있습니다. 요거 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먼저 하나님 앞에 작정해서 내시고, 작년도도 했습니다. 뒤에 볼펜 없으면 볼펜 우리 고목사님에게 달라 하시고 전부 다 씨를 뿌려야 됩니다. 여러분 씨를 안 뿌리면 나중에 판판이 손해봅니다. 이름을 적으시고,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매달 매월 선교구자 한 구자에 10,000원인데 나는 한 구자 하겠습니다. 그럼 1 적으면 돼요. 나는 두 구자 하겠습니다. 2 적으면 돼요. 나는 10구자 하겠습니다. 10, 10 적으면 돼요. 그래서 매월 구자대로 드리면 돼요. 그리고 건축구자 또 마찬가지입니다. 한 구자에 10,000원입니다. 나는 한 구자 매월 한 구자에 1 적으면 돼요. 나는 구자 필요 없이 1년에 얼마 드려야 되겠다. 액수로 100만 원 드려야 되겠다. 그럼 100만 원 적으면 돼요. 그리고 우리 작년부터 다음 세대 키우는 작업, 나는 기도 지원팀에 기도해야 되겠다 싶으면 기도 지원단에 여러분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이름을 적으셔야 됩니다. 이 기도 시간은 화요일 새벽 기도 시간, 아니면 화요일 날 새벽에 못 나오시는 분들은 금요 기도 시간 두 번째 주 시간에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재정으로 다음 세대를 도와야 되겠다. 한 달에 5,000원 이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재정 지원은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 재정 지원하는 데 사용합니다. 우리가 작년부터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이름 꼭 적으시고, 선교, 건축, 다음 세대. 여러분 이거 제가 목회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이 씨를 뿌려야 여러분들이 걷고 싶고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선교, 내가 매월 몇 구자 해야 되겠다. 나는 한 구자 하겠다. 두 구자 하겠다. 1, 2 적으면 됩니다. 건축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세대는 이름을 적으셔야 됩니다. 적으셔서 씨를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장로님들 좀 걷어주시죠. 동산도 같이 걷으시고.
자, 앞으로 가져오시고요. 되지 않으면 나중에 맞추면 되십니다. 숨 보는 건 나중에 마치고 설명해 주세요. 마치면 되십니다. 자, 우리 찬송 405장 부르면서 오늘 예물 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